운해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얀 구름이 솜사탕처럼 발아래로 펼쳐지고 그 위로 붉은빛의 태양이 떠오르는 모습은 마치 동화 속 신선의 세계를 연상케 하는데요. 이러한 감동적인 풍경은 쉽게볼 수 있는 풍경이 아닙니다. 이른 새벽부터 산에 올라야 볼 수 있는 운해는 노력한 자에게만 주어지는 크나큰 선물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운해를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핵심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도 장엄하고 감동적인 운해의 세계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운해의 사전적 정의는 구름 위에 솟은 산봉우리가 바다에 떠있는 섬처럼 보일 때 구름 상태를 지칭합니다. 한자의 의미를 해석하자면 구름과 바다가 조합된 단어로서 구름이 바다처럼 보이는 현상을 말하죠. 운해는 해가 뜨며 수증기가 증발하는 이른 아침에 주로 만들어지고 기온이 올라가는 낮 시간이 되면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운해가 잘 발생하는 조건은 안개가 잘 발생하는 조건과 비슷한데 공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지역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주변에 호수나 강, 바닷가 등을 끼고 있는 산에 오르시면 운해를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수도권의 경우 북한강에 인접해 있는 남양주 천마산, 옥정호를 끼고 있는 전북 임실의 국사봉 등이 운해가 매우 잘 발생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섬진강 주변에 인접한 지리산 천왕봉, 중랑천과 인접해 있는 북한산 백운대, 동해바다와 인접해 있는 설악산 대청봉도 계절과 기상조건을 잘 맞춰 방문하면 운해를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산입니다. 운해는 일교차가 큰 날 새벽에 잘 발생합니다. 산행 전날 한낮의 기온과 산행 당일 아침의 기온이 10도 이상 차이가 날 경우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절적으로는 겨울과 여름보다는 일교차가 큰 봄, 가을철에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공기 중에 습도가 90% 이상일 경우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비가 내린 다음 날 하늘이 맑을 것으로 예보되었을 경우에 발생할 가능성이 크지만 흐릴 것으로 예보되었을 경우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곰탕 같은 풍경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운해는 바람이 약하게 불거나 대기가 정체되어야 잘 발생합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 경우엔 수증기가 금세 날아가 버려 운해를 보기 쉽지 않죠. 때문에 초속 2m 미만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운해는 동풍이 불 경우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쪽에서 해가 뜨며 기온이 상승하고 지표면의 수증기를 상승시켜 구름이 발생할 확률을 증가시키는 조건에서 잘 발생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은 운해가 잘 발생하는 기본적인 조건이고 좀 더 디테일한 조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은 지표면 부근에 수증기가 상승하면서 이슬점에 도달했을 경우에 발생하는데요. 기상청 예보 기준으로 현재 기온과 이슬점 기온이 유사할 경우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평지는 안개가 자욱하지만 산 위로 올라가면 발밑으로 운해가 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언급했던 기상조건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습도와 일교차, 풍속, 풍향 등은 기상청 홈페이지에서 테마날씨, 산악날씨 카테고리로 들어가서 가시고자 하는 산 이름을 검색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기상예보는 산 정상부 기준 예보입니다. 만약 가시고자 하는 산에 산악날씨가 없다면 인접한 산의 기상예보를 통해 추정하시면 됩니다. 이순점 온도를 확인하시는 방법은 관측 기후 메뉴에서 육상, 도시별 관측 메뉴에서 가시고자 하시는 지역을 플러스 12시간 이후 예보를 통해 예측하시면 됩니다. 운해를 제대로 보기 위해 마지막으로 살펴야 할 중요한 조건은 일출 시간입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일출이라고 검색하시면 지역별 일출 예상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르고자 하시는 산의 운해 감상 포인트까지 소요 시간을 계산하여 최소 일출 30분 전에는 도착하셔야 제대로 된 운해를 감상하고 사진을 많이 남길 수 있습니다. 운해는 빠르면 해가 뜬 후 30분 이내, 길어도 1시간 전후엔 대부분 사라지기 때문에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도 멋진 운해 사냥에 꼭 성공하시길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